이 사창사거리 쪽으로 해서 충북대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이 사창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대학생들, 네, 임차 수요가 뒷받침되는 그런 원룸주택을 지금부터 찾아가 볼 건데, 도보상 이동하니까 한 사 분 정도 걸립니다. 전체 각 층마다 원룸이 다섯 가구씩 들어가 있습니다. 원룸 다섯 가구씩 들어가 있고, 네, 안녕하세요. 랜드마크 TV 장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수익형 원룸주택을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위치가 정말 괜찮거든요. 그래서 위치 소개를 조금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청주의 사창 사거리입니다. 사창 사거리. 이 사창 사거리가 중요한 이유는 이 사창 사거리 쪽으로 해서 충북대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바라보시는 방향, 그러니까 길 건너편 쪽이 충북대학교 캠퍼스입니다. 충북대학교 캠퍼스가 있다 보니까 여기 젊은 학생들 그리고 젊은 층 위주로 정말 많은 유동인구가 발생이 돼요. 지금 앞쪽으로는 버스 승강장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충북대학교 학생들이 이용하는 버스 승강장입니다. 이 성-, 승강장과 그리고 길 건너편, 네, 맞은편 쪽으로 위치한 버스 승강장이 이제 충북대학교 학생들이나 젊은 학생들, 그리고 이쪽 주변에 있는 상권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버스 승강장이 되겠고, 이 앞 도로가 지금 청주의 일순환로, 네, 일순환로와 그리고 사직대로가 만나는 교차 지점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어, 차량이, 가장 많은 차량이 몰리는 밀집구역이고, 그렇다 보니까 청주에서 가장 많은 버스, 대중교통들이 이동을 합니다. 이 노선을 따라서, 버스 노선을 따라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유동인구와 그리고, 어, 교통량이 많은 곳이 이 사창 사거리가 되겠습니다. 주변 살펴보게 되면 이런 상가들 보면 대부분이 주변에 학원들이 정말 많아요. 네, 학원들, 뭐 회계사무소뿐만 아니라 회계학원, 뭐 공인중개사 학원도 있고, 어, 소방공무원, 공무원 학원, 뭐 영어학원, 중국학원 모두 다 이제 대학생이나 취업준비생들, 그런 학생들 위주의 학원들도 정말 많고요. 그리고 뭐 미용실이나 각종 병의원들, 그리고 근생시설들, 그리고 뭐 대형 프랜차이즈, 뭐 버거킹, 롯데, 롯데리아 이런, 어, 이 근생시설들이 정말 잘 갖춰진 곳이 이 주변 일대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사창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대학생, 대학생들, 네, 임차 수요가 뒷받침되는 그런 원룸주택을 지금부터 찾아가 볼 건데, 도보상으로 제가 이동을 하게 되면 도보 어, 사창사거리 기준으로 한 오 분 정도 안쪽에 위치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분 정도 위치한 주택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임차 수요가 한 팔십 퍼센트는 학생들, 네, 충북대학교 학생들이나 아니면 젊은 층 위주로 네, 임차 수요가 몰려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일반인들, 네, 일반인들이 거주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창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도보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오늘 원룸 주택을 네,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고요. 이 도로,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도로는 일순환로가 되겠습니다. 큰 대로변 일순환로 바로 뒷블록에 위치한 네, 오늘 수익형 원룸주택 네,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 빠르게 이동을 해서 매물지 앞에서 영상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보상 이동하니까 한 사 분 정도 걸립니다. 네, 지금 제가 영상 시작했던 사창 사거리 기준으로 한 사 분 정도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충북대학교 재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학교로, 학교로 캠퍼스로 어, 이동을 하게 되면 도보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 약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네, 도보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일순환로 중심으로 아까 상업지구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어, 앞쪽에 보시면 이제 오피스텔 건물인데, 여기가 네, 오피스텔 건물인데 이 그 여기도 고용복지센터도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이런 상업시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산업시설, 상업시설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 업무 오피스텔, 그래서 여기가 직장인 수요도 넘쳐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둘러, 주변 둘러보면 대부분이 여기는 팔십 년대 후반에, 팔십 년대 후반, 뭐 팔십 년대 초반쯤 되겠네요. 그때 구억주택 단지들이 형성이 됐는데 대부분이 다 개인적으로 네, 철거가 되고 재건축을 통해서 이런 수익형 원룸 사업을 하는 원룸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포진된 곳이 이 주변 일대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주의 가장 중심이 되는, 네, 중심이 되는 곳에 위치한 오늘, 어, 주택 매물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건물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칠월 준공된 주택입니다. 네, 전체 대지가 오십일 평 나오고 연면적은 팔십삼 평 나옵니다. 팔십삼 평이고 전체 층수는 삼 개 층으로 되어 있는데 각 층마다 이십팔 평씩 고스란히 올바르게 똑바르게 올라갔고요. 전체 각 층마다 원룸이 다섯 가구씩 들어가 있습니다. 원룸 다섯 가구씩 들어가 있고, 어, 전체 뭐 월세 기준으로 해서 월세는 약 한 삼십오만 원 기준으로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전세가는 약 전세 사천 정도로 받고 계신데, 전세가 지금 현재 네 군, 네 가구가 전세 세팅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월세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주변 한번 둘러보면 이게 이제 주차는 전체가 총 두 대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데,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학생들 또는 직장인들 중에서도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거주를 하는 곳이다 보니까 차량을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크게 뭐 그 차가 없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이 임차를 하기 때문에 어 차량 주차 대수는 크게 상관이 없고, 어 주차를 만약에 필요하시면 이 라인 앞쪽 라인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창동 이 일대가 정말 그 많은 유동인구랑 그리고 예전부터 구옥주택들이 있던 장소이다 보니까 어딜 가던 이런 그 교통난, 그 주차 대란은 있습니다. 네, 그 점은 어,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주차 대수는 두 대 건물 주차를 하실 수 있고, 앞쪽 도로는 한 육 미터 미만 폭의 도로랑 접해 있습니다. 육 미터 미만 폭 도로랑 접해 있고, 지금 차량이 내려가는 방향으로 쭉 내려가면 바로 사창 사거리 그쪽 대로변이 바로 나옵니다. 네, 건물 내부 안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건물 안쪽 들어왔습니다. 전체가 이제 바닥 면적은 스물여덟 평 나오고요. 원룸 다섯 가구씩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공실은 없습니다. 네, 공실은 없고, 만약에 여기는 공실이 나온다고 해도, 네, 부동산에 뭐 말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바로바로 계약이 됩니다. 그만큼 네, 공실 회전율이 상당히 좋아요. 네, 뭐 정말 오래 걸린다고 해도 한 보름, 한 이 주 사이면 공실이 해결이 될 정도로 오래 걸린다고 해도 그 정도로 공실이 없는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어, 내부 안쪽에 지금 뭐 타일이나 이런 거는 조금 조금씩 뭐 크랙 간 거는 어, 있긴 하지만 이게 그 울었다고 하죠. 이렇게 툭 튀어나온, 볼록하게 튀어나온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은 전혀 없고, 이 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다섯 가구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 임대 완료됐고요. 네. 그리고 전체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룸은 월세 기준으로 삼십오만 원, 네, 기준이고, 어, 그리고 전세가 총 네 개 껴 있습니다. 전세는, 어, 사천, 네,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네, 삼 층까지 모두 다 살펴봤고요.
네, 전체적인 원룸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전체 원룸 평수는 대략적으로 약 한 두 평 반, 세 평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전체 뭐 옵션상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그리고 책상, 그리고 침대, 그리고 냉장고, 세탁기 이런 건 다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네, 컨디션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임대는 완료되어 있고, 어, 촬영일 기준, 네, 촬영일 기준 이틀 후에 지금 임차인이 새로 이사를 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모두 임대는 완료되어 있는데 잠깐 비어 있을 때, 이때 제가 지금 촬영을 들어온 겁니다. 네, 여기 화장실 공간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요. 네, 아직까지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컨디션이 깔끔하고 괜찮아서 크게 지금 당장 이 뭐 원룸에 돈이 들어가거나 뭐 손보실 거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주방 쪽 공간도 네, 이렇게 창이 지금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죠. 중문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 공간과 따로, 네, 따로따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네, 인덕션과 그리고 세탁기 지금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냉장고랑 네, 전자레인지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창, 지금 주방 쪽으로도 이렇게 지금 환풍을, 환풍으로 치면 상당히 큰 창이죠. 이렇게 창도 나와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방 전체 컨디션은 이 정도 컨디션으로 다 되어 있다. 네, 크기도 이 정도 사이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인 네, 원룸 모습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는 뭐 거주 여건이 아니고 수익형으로 가져가시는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룸 사업에서 네, 다달이 월세, 임대 수익 챙기실 수 있는 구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올라왔고 옥상, 네, 옥상 부분입니다. 방수는 한지는 한 삼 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슬슬 뭐 방수도 한 번쯤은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전체 다 살펴봤습니다. 이 주택이 오늘 수익형으로 가져가시는 거기 때문에 월세랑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체 오늘 매매 가격이 칠억 삼천인데 보시면 보증금이 전체 합의 일억 칠천구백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을 이억 삼천 받고 계신데 어, 대출과 보증금 제외하면 실투자 금액은 삼억 이천백만 원 정도 네, 나오게 되고요. 월 임대 수익이 지금 현재 사백만 원 받고 있습니다. 월 임대 수익이 사백만 원이 들어오게 되고, 이자 제외한다고 해도 실질적인 실수령액, 월 실수령액이 삼백십구만 원 나옵니다. 삼백십구만 원. 그렇게 되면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맞춰질 수 있는 네, 오늘 매물 되겠고, 절충만 한다고 하면 뭐 십이 퍼센트 이상까지도 바라보실 수 있는 충분한 물건 되겠죠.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수익형 괜찮은, 네, 위치, 지리 여건적으로 괜찮은 곳에 위치한 오늘, 어, 원룸, 네, 수익형 원룸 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른 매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랜드마크 TV 장소장이었습니다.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